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월 이십구일 성주간 월요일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중년이 되니 겪게 되는 일 중 하나가 주변 사람들의 부모님이 하나 둘씩 세상을 떠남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동기 신부들 중에도 부모님이 이미 세상을 떴거나 병환 중에 계시는 분들이 적잖이 계십니다. 투병 중인 어머님을 둔 동기 신부가 지난 성탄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이 어머님과 보내는 마지막 성탄이 될 수도 있겠어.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미사를 봉헌하기로 했다라며 본가를 향했습니다. 그 신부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어머니와 함께 미사를 봉헌했을지 머릿속에 생생히 그려졌습니다. 사실 우리들 모두 그렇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지막 시간을 함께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화를, 포옹을 할 것입니다. 다만 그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지나고 나서야 지난번에 그 만남이 마지막이었음을 깨닫고 깊은 후회를 할 것입니다. 나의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미사일 수 있고, 나의 마지막 여행일 수 있고, 나의 마지막 식사, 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늘 당연하던 나의 호흡도 마지막엔 마지막 들숨에, 날숨에 가 닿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매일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보다 더 깊이 지금에 감사하며 삶을 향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을 늘 묵상하며 살아갑시다.
서울대교구 남창현 토마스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에 온라인 클래스가 있다는 거 아세요? 바로 가톨릭온. 생활성서사에서 출간된 교재의 저자 그리고 역자가 직접 강의까지 하는 고품격 온라인 클래스입니다. 비대면 시대, 성경 공부에 목마른 이들을 위한 영혼의 오아시스. 지금 검색창에서 가톨릭온을 쳐보세요. 성경 공부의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톨릭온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